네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자, 고민이 많으신 이 얘기를 들으면 귀가 쫑긋 눈이 쫑긋 할 수, 눈이 번쩍 뜰 수 있는 말입니다. 하룻밤에 속궁합의 비밀을 밝혀라. 짜자자자자, 무엇일까요? 자, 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 이 얘기를 듣고 지금 앞전에 자궁살이 있어, 역마살이 있어, 도화살이 있습니다. 지금 이 말이 그게 다 같이 접목이 되는 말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자궁살에 속하는 말에 더 많이 가까이 갑니다. 이거는 뭐냐? 은밀하잖아요. 남녀가 어, 같이 자는 경우를 말하고 하룻밤 풋사랑도 되고 하루상에 만리정성을 싼답니다. 자, 이 말은 뭐냐? 내가 사랑하는 사람 님과 하룻밤을 첫날 밤을 치렀습니다. 너무너무 요즘은 솔직한 얘기를 애인이 없는 사람이 없다 그래요. 애인이 있고 님이 있으면 그 사람과 하룻밤에 풋사랑 하룻밤에 잠을 많이 자는 경우들도 많고 님을 많이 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이런데 자, 말 못하는 고민 말씀을 드릴게요. 나는 사랑하는 님과 오늘 너무 아무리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하고 잠을 잤어. 근데 오늘 밤 무지하게 좋게 아주 열렬한 뜨겁게 사랑을 느끼고 왔어. 그런데 그 다음날부터 인연법이 안다. 끊어져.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왜, 왜 그러지? 왜 뭐 때문이지? 왜? 근데 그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떠나서 얘기해요. 남자는 여자, 여자 남자. 어떤 여자를 하룻밤만 자고 나면 나하고 앉아. 그, 그 여자가 떨어져. 어떤 남자가 나하고 자고 났는데 그 사람이 나하고 또 연결이 안 되고 떨어져. 미치는 거야. 근데 이 말을 누구한테 말할 거예요? 아무한테 말할 수 없어요. 나의 비밀스러운 거잖아요. 속에 있는 거잖아요. 그 내가 누구를 누가 만났는데 누가 이래. 어느 누구한테 말할 거예요? 아무리 친한 친구한테라도 나의 속궁한 비밀을 말할 수 있어요? 말 못하는 거예요. 내가 이 사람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자는 왔는데 그런 말 섬세하게 세밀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? 왜 떨어졌는지도 몰라. 왜 이렇게 만남이 갔다 헤어지는지도 몰라. 미치고 팔짝 뛰는 노릇이에요. 우리 말할 데가 없어요. 그런 경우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이 사연은 누구한테 말 못하는 건데 이것이 무엇이냐? 구독자 여러분, 많은 분 여러분, 경험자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불 송사의 비밀에서 이게 뭐냐면 자궁살이라는 겁니다. 남녀의 자궁살에 끼어서 이 살이 끼다 보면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잠을 자고 나면 그 살에 끼다 보니 이 살이 끼고 나서 하룻밤을 자고 나면 남자를 밀어치고 여자는 남자를 밀어치고 남자는 여, 여자는 남자, 남자는 여자를 밀어치는 살이에요. 그래서 절대 어느 누가 자더라도 이 궁합이 안 맞아서 사람이 좋으면 뭐예요? 속궁합 때문에 만나서 자는데 이게 역사가 안 이루어진대요. 그래서 이 살이 낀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자궁살의 속궁합의 비밀 살이 이 낀 살을 풀어내야만이 됩니다. 그래야 풀어내야만이 쉽게 말하면 좋아요. 자, 요것이 무엇이냐? 보이시죠? 이거는 자궁살이 끼고 이 살이 낀 사람들은 이게 흉살이에요. 자궁살을 풀어내고 안 좋은 살을 풀어내는 부적입니다. 이런 분들은 살풀이를 하고 애군하고 이 부적을 지니면 더 좋은데, 만약에 본인질이 못할 경우 또 남, 남자가 여자가 여자가 남자가 도망가는 경우도 많고 떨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해서 인연법이 되면 이게 남자 떨어진 여자를 돌아오게 하고 돌아 또 나, 떠나간 남자를 돌아오게 하고 떠나간 여자를 돌아오게 하는 인연법도 이게 같이 이, 이게 합의가 되는 거예요. 꼭 인연 끊어진 인연법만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. 솔직한 예를 들어 속궁합 때문에 떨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고 떨어지는 게 많잖아요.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, 그러니까 지금부터 사랑하는 님을 찾기 위해는 비방 비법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이런 경우로 지금 요즘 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이것도 저것도 만약에 못하겠다, 차마 전화를 못하겠, 비밀적인 거는 비밀 보장되니까 전화하셔도 됩니다. 자, 남자는 남근의 그림을 그려요. 그림에다 이 에프용지에다 그려도 돼요. 남근을 그리든가 남근을 사든가 해서 말 그대로 남근을 그려서 그 남자의 생년월일을 씁니다. 그리고 나에게 빨리 돌아오세요. 그 글씨를 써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산 깊은 데다가 묻거나 태우거나 하는 거를 하세요. 그러면 남자가 떠나간 님이 돌아오세요. 근데 비방은 비법이긴 한데 이게 또 돌아올 수 있을까 얼마나 있을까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. 또 남자는 조개의 그림 있잖아요. 아니면 한 쌍의 조개, 우리가 뭐 조개 뭐 가리비도 되고 뭐 상합도 되고 바지락도 되잖아요. 그런 거 뭐고 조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. 떨어진 거면 안 돼요. 붙어 있는 거에 그 상대방의 여자의 생년을 써서 내게 하루 빨리 돌아오세요. 귀가해서 써서 그거를 묶어서 돌 밑에나 바닷가에다 띄우면 떠나간 님이 돌아올 수 있다는 속설도 있고 비방도 있습니다. 안 될 경우는 이런 것도 비방도 해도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살이 네 개 끼고 남녀가 이 도화의 자궁살이 이 살이 끼면 이런 영향이 많이 와서 이걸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 살을 풀으셔서 다 풀어내시고 그분과 어떤 분이 된 남자가 되든 여자분이 되든 만남이 인연이 돼서 오래오래 들어 좋아하는 마음도 있고 또 좋아하면 다 보면 잘 수도 있는 거니까 서로 이 궁합이 안 떨어졌으면 좋겠고 이런 궁합을 이어나가서 좋은 인연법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요 살을 자 제거하셔서 좋을 테니까 잘 생각하시고 또 비방을 할 수 있으면 비방법을 찾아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